그녀 하나뿐인데.
얼굴 볼까?
에이. 나는 나를 죽여 끝까지 싸워 이겨.
근데 우리 소리 잘 들어가나? 이렇게 좀 멀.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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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잘 들어가.
마지막.
소리 하는 거야?
어.
소리 소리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켜서 봐야 되겠다.
딴 데 가서 알아봐라.
누가 그렇게 한 거야?
아, 이거 신동이 형이 해줘야 되는.
그거 심파에서, 그치?
또 맞아.
맞아.
나 소리 잘 들린다고 합니다.
아, 잘 들리네 진짜.
언제 이사해요?
이특 개인 라방으로 킨 거야?
아니요, 이거 슈즈.
아 그래?
지금 현재 11,000명 들어왔어요.
어쩐지 이특. 오.
희철 형 앉아주세요.
희철 씨가 저기 규현이랑 시원이 사이에 앉아주면 구도가 딱 맞을 것 같아요.
응. 우리 오늘 양인양아처럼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지? 나 왜 안 보여?
슈즈 SNS 들어가면은
아, 여기 있다. 오! 내가 나오고 있어.
자, 희철이 앉는 거 지금 나왔고요.
이거 반대로 돼 있네.
응? 카메라가 반대. 아니야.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제대로 나오고 있어.
몇 명 들어오면 인사할 거예요?
정방향이야. 지금 12,000명.
그럼 언제 인사할 거예요?
지금 할까요?
인사 10만 명 채우면 인사합시다.
네. 10만 명 들어오면 영원히 인사를 하지 못했다고 한다.
10만 명 안 들어와요.
아, 인사 못하고 끝내나요?
그들은 영원히 인사를 하지 못했다고 한다.
こんにちは. Hello. Tom and Jerry forever. 누구야? 탐이고 톰과 제리 누구야?
톰과 제리.
톰 누구야?
톰, 여기 있잖아. 톰과 제리.
아, 그래?
아, 인스타야 이거?
어.
유튜브 보시는 거야.
Where is 신동 오빠?
아, 얘 유튜브 보고 있을 때.
신동이 지금 일정이 있어서 서울 오고 있는 중인데 차가 너무 막혀서 네, 라방에 참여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몇 만이에요? 지금? 아직 12,000?
12,000, 아직 88,000명 남았어요.
시원, 규현, 룩, 슬리피. 피곤해 보인대요, 둘이 지금.
저 늘 피곤해.
아, 늘 피곤해요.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래.
시원, te amo.
아, 그래.
자, 얼른 의상 드레스 코드 알려드리고, 왜냐면 저 오늘 연습해야 되거든요.
네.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아, 다 같이 연습이에요?
네.
예.
예성이 목소리는 하루의 비타민이에요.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요? <laughs> 말하지 말란 얘기 아니야?
<laughs>
아니, 아직 비타민을 안 준 거지.
맞다! 신동이 아니구나.
아, 신동 아니야. 신동 닮은 꼴이에요.
깜짝 놀랐어. 아니, 발만 보고.
민규 한번 지나가주면 안 돼?
안 돼.
자, 신동 닮은 꼴 보여드릴게요. 한번 지나가주세요. 신동 닮은 꼴. 네, 지나가만 주세요.
아니, 아니야, 진짜 미안해. 규민아, 진짜 미안해.
야.
아니,
<laughs>
근데 실루엣이
야, 뒷모습은!
완전 신동.
좀 비슷했어.
야, 뒷모습은!
나 발만 보고.
야, 지나갔어.
야, 지나갔어, 지나갔어.
아, 근데 규민이 귀여워.
야, 의상, 드레스 코드, 자, 어떻게 할까요?
한 번 더, 한 번.
인사
인사해야지.
아, 인사 안 했어?
자, 지금 12,000명 늘어나질 않네. 많이 안 보네.
인사하죠?
자, 갑니다.
인사합시다.
우리는 슈퍼주니어!
어요!
안녕.
자, 저희가 그 SNS랑 유튜브를 통해서 공지를 미리 내드렸는데 저희가 라이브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려서 정시 2시에 라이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왜 하게 된 거죠?
일단 요즘 저희가 열심히 슈퍼쇼 10 또
네.
네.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오늘 또 가장 중요한 슈퍼쇼 10의 드레스 코드를
네.
아.
정해야 됩니다.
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의상을 준비해야 될 시간이 필요해서 빨리 알려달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빨리 한 명씩 의견을 내봅시다. 영구.
난 파란색.
파란색.
네, 파란색이 들어가면
빨리 끝내고 가려고
제가
아, 나 오늘 연습해야 돼.
아까 이제 올라오면서 우리 엘프분 한 분을 봤는데 우연히 아니, 그러니까
들어오면 안 되는데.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근데 여기 장려를 하면 안 돼요.
들어오면 안 돼.
여기 오면 안 돼요.
오면 안 돼.
아니, 여기 바깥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긁어 부수려고 막
안 돼.
오늘 차 지하에서 내리지 않았어요?
저 다음에 할게요.
여러분 사무실은 찾아오지 마세요. 여기 왜냐면 SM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 타 업체랑 여기 그 주거 주택이라서 절대 찾아오시면 안 돼요.
회사원분들도
지하 주차장도 있으면 안 됩니다.
네, 여기도 말고 어쨌든 여러분 사적인 공간에 오시면 안 돼요.
네네.
미안해.
자, 잠깐만, 빨리 그래가지고 파란색으로
아, 파란 셔츠.
파란 셔츠?
반팔 파란 셔츠. 그러니까 더우니까.
셔츠 티.
아, 이 단추 달린 그 셔츠?
그러니까 안에 흰 티를 입고.
너무 덥지 않을까?
아, 그런가? 근데 얇은 파란 셔츠를 입어서 여기를 이렇게 묶는 거예요.
그렇게 디테일하게 셔츠.
수영복 스타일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묶어가지고.
좀 섹시하게요?
아, 또 섹시해요.
꼭 그렇게 묶어야 돼요?
워터밤 스타일로?
그 옛날에 이효리 누나처럼.
약간
너무 옛날 아니에요? 효리 누나?
애니콜
유고 걸 때.
셔츠 이동의 노래 셔츠 있지 않아? Black and my shirts.
와이셔츠.
입고 그냥 내 셔츠가
나는 파란 셔츠.
파란 셔츠.
자, 김규.
파란 셔츠. 저는 그냥 이런 거 디테일 필요 없이 그냥 블루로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나도 그 생각했어.
제발 이상한 거 좀 하지 말고.
제발 이상한 거.
야, 은혁이 지금 이상한 거
야, 누가 이상한 거해?
아니, 준비해오는 사람들도 편하게 할 수 있게.
드레스 코드를 누가 이상한 거래?
형,
왜냐면 우리 그 EC로 시작하는 멤버 중에 혁 관련된 사람이
다 말한 거 아니야?
이혁.
아니 근데 이게 그냥 저는 그냥 블루로만 해도
노라조의 이혁.
맞아.
그 안에서 집에 있는 옷 중에서 이쁜 옷 그냥 해오시면 포인트를 살리든 뭐든.
응. 응.
저희 누나도 지금 사실 슈퍼쇼 올 예정인데 만삭이거든요.
누구요?
친누나.
아,
편하게 편하게.
옷을 제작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
아, 가족도 드레스 코드 안 맞추면 쫓겨나나요?
어. 다 입고 와요. 아, 그럼요. 다 입고 와야죠.
애기들도 와요? 아, 배에 있는 상태로 오더라고요.
아니 말고 애기들 쌍둥이 두 친구.
근데 애들은 나이가 아직 안 돼가지고.
아,
아직 안 돼?
맞아, 이거 초등학생인가 그거 있어.
우리 몇 세야?
아니야, 근데 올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8세?
나이 제한.
8세?
15세야?
7세. 7세 아니야?
70 올 수 있는데?
그래, 7세 올 수 있어.
아닐걸?
근데 자리가 없어.
아, 8세인가?
아.
무릎이 안 좋다는데.
걔네들도 티켓 끊어야 되나?
그럼요.
아, 그치.
만약에 5세 미만은 무료 입장 가능한 거 아니야?
부모님.
그럼 안 되죠.
7세.
그러면
7세래.
어?
야, 그러면 이만한 사람이 남자가 와서 표는요? 저 5살인데요.
아니, 왜냐면 우리 사우나 가도 5세 미만 아이들은
안 돼, 안
아니,
돈 안
돼.
그러니까 부모님
받아.
맞다, 맞다.
동반 괜찮아.
동반하면 돼. 아, 동반하면 돼.
근데 그거 해야 돼. 이거 그 음향 때문에
네.
아, 귀마개.
이게 귀에 이렇게
어쨌든 저는 그냥 블루.
블루?
네.
야, 이거 다 블루 하면 똑같이 하면 안 되잖아.
자, 지금 벨라가 선글라스 벗을 수 있나요, 예성 씨?
어?
아니, 선글라스 왜 낀 거예요?
전 원래 항상 안경을 끼고 있어요.
근데 안경을 안 끼잖아요.
잠깐만 빼주세요.
세수할 때도 안경 껴요.
선글라스인데 왜?
예쁜 눈 보고 싶대요.
저는 그러면 빨리빨리 갈게요.
네.
저는 블루가 있으니까 pearl sapphire blue잖아요, 우리가.
네.
그래서 펄.
아, 펄.
네, 펄.
얼굴에 반짝반짝하게.
얼굴에 네, 세 개만 할 것이요. 펄.
아, 엄정하구나.
아니면 옷 같은데 펄.
펄.
일반적으로
밤하늘의 펄.
아, 너무 싫어.
펄. 이거 펄.
Counting star.
루이비통, 루이비통.
밤하늘의 펄.
밤하늘의 펄. 저는 펄. 자, 마시.
펄.
아, 저는 저희가 딱 무대 위에서 보일 수 있도록 파란색 티셔츠나 블루 계통의, 아, 그 저도 아니 그게 딱 좋을 것
아, 다 했잖아요.
되게 새로운 것처럼 말하는
같아요. 예.
그니까.
것처럼.
아, 그죠.
아니, 그게 좋아.
네, 딱 정말 통일해서 파란색 셔츠나 티셔츠나 뭐 이렇게.
아, 통일 안 해도 돼요, 사실. 그냥 집에 있는 것
그래요. 맞아요.
집에 있는 파란색.
중에.
그래, 아무거나, 아무거나.
돈 쓰지 말고.
그래.
그래,
집에 있는 파란색 티.
우리 굿즈랑 티켓팅 하는데 돈 썼을 텐데 옷까지
그래.
그래.
돈 쓰면 안 되니까.
자, 문제 인물부터 얘기해.
자, 이동해. 아니, 얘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문제 인물. 문제 인물이야?
나 왜
아까 문제 인물 얘기했잖아.
야, 어차피 너 의견대로 할 거잖아.
문제? 아니.
뭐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이거. 네.
오케이.
들어나 봅시다.
아, 이상한 얘기 아니고 원래 그래. 오케이. 애초에 저의 맨 처음 생각은 이거 지금 한다는 거 아니고 애초에 처음 생각은 우리가 20주년이니까 그동안 해왔던 우리 슈퍼주니어의 의상들을
아, 최악이다.
못 들은 걸로 하시죠.
야, 너 진짜 최악이다.
아, 최악이다.
더 이상 들을 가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뭐 트윈스 의상이나
코스프레 한대잖아, 지금. 코스프레.
뭐든
로시엔토나.
야, 팬분들도 이제 30대가 넘은 분들이 많아.
네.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너무 반발이 많을 것 같아서 요거는 패스를 하고
야, 의상 제작하는데 100만 원이 넘어.
다시 생각을 했어요. 다시 생각을 했는데
네.
뭐죠?
오케이. 제 생각은 흰 옷에 블루 포인트.
어? 나쁘지 않은데?
한 거잖아.
이게 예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그냥 블루 뭐 이런 거 말고 흰 옷에 블루 포인트. 괜찮죠?
근데 뭐 되게 뭐
약간 그러니까
야, 려욱이랑 다를 게 뭐가 있어.
아니.
너
야, 려욱이 흰 티에다 위에 블루 입잖는데 똑같잖아.
왜냐면 이거는 여러분께서 아니
좀 열어도 돼.
나, 그래요.
슈퍼쇼 오시면 아, 왜 이게 드레스 코드였는지를 아시게 될 거예요.
아니 근데 똑같잖아요.
안 똑같아. 얘 셔츠.
자, 다음 이동해.
자, 다음.
아니, 흰 티에 그냥 블루 포인트.
저 수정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흰 티에 청바지!
안 돼, 안 돼.
흰 티에 청바지!
아니, 청바지 싫어할 수도 있잖아.
왜? 왜 싫어해?
불편할 수도 있잖아.
자, 이동해.
더워 땀.
아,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역시 뭐 파란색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근데 통일감이 없더라도 저희가 one부터 시작했던 그 굿즈 티셔츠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없으면 어떡해.
그러면 야, 이제 막 뉴비분들은 오지 말란 얘기잖아.
아니.
요번 굿즈랑
와, 너 진짜 소외감.
이번 것도 있잖아, 이번 것도.
와, 예전 <laughs> 야, 라방 왜 하냐?
오케이, 근데 이거는 별로였어. 이건 별로였고.
우리 싸울 거면.
아니, 그러면은
서로 의견 존중 안 해줘.
맞아.
우리 파란색 예전에 그 바람막이 비옷 있죠?
바람막이?
아니, 이 여름에?
야, 무슨 깜복이야.
아니, 여름에 뭐 하는 거야?
아니, 진짜.
야, 우비를? 야, 그거는 엘프 1기인가 그거, 그거야.
그래.
오케이, 그러면 이거 패스하고.
형 잘생겼다고 얘기 막 해.
오케이, 이거.
본인 솔로 콘서트 때 그렇게 하세요.
잘생긴 얼굴 왜 이렇게 가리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옷장에 있는 파란색 옷.
다 똑같아. 야, 결국 다 똑같잖아.
아, 그럼 꼭 옷장에 있는 옷이어야 돼요?
아, 이거 뭐 어디서?
아니,
사도 되는데 굳이 이제 돈을 쓸 필요는 없으니까.
왜 돈을 써?
그러면은 파란색에 흰 색깔 들어가는 포인트.
아니,
아니, 나 흰색에 파란색 포인트야.
팬들 앞에서 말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냐?
자, 다음 우리 예세.
지금 희님이 이동의 바보 너야?
예, 접니다.
이동의 바보.
자, 예세. 자, 의견 내세요.
여기 촬영 사진 올릴 수 있나요?
자, 예세 go!
저는 그냥 파란색 포인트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모자가 됐든,
네.
진짜로?
모자가 됐든 아니면 뭐 블루 안경이 됐든
어떤 옷에든.
블루 안경 있나요?
블루 안경
야, 블루 안경 쉽지 않다.
파란 색깔 선글라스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약간 시원하게.
그거다. 3D 안경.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초록색, 아니, 파란색이랑 빨간색. 옛날 공포 만화책 보면.
3D 옛날 3D 안경.
뭐 진짜 저희 아저씨 제 얘기 들어주세요.
셀로판 테이프. 아, 저 아저씨라네요. 같은 아저씨끼리.
네.
<laughs> 어? 빨간 머리 아저씨.
아, 빨간.
압구정에서 많이 봤는데.
조교 아니에요, 조교?
가장 아저씨. 네. 아무튼 뭐 파란색에 그러니까 사실 파란색으로 매치할 수 있는 게 쉽지가 않아서 뭐 하얀색에 아까 은혁이 얘기한 프린팅 파란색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프린팅
프린팅 얘기 안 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그런 느낌이랑 다른데.
각자 해석이 달라.
프린팅과 포인팅은 좀 다른데.
형, 나도 포인트로 모자가 됐든 뭐 핀이 됐든 리본이 됐든 스카프가 됐든 그냥 포인트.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요. 흰 티에 청바지. 그래, 흰 티에 청바지. 그래.
아니,
보이시기만 하면 돼요.
네.
보이시기만 하면 돼요.
보이게만.
제가 정리 중이에요, 여기.
마지막 특이 형.
제가 사실 라방에서도 많이 얘기했던 게 뭐냐면 이게 앉아 있잖아.
아, 그럼 안 해도 되겠네요.
그런 걸로 할까?
앉아 있어. 잠깐만.
지금 희철 씨 찍혔어요.
네?
이동희 씨한테 찍혔어요.
아, 미친놈아.
어? 욕하기 있어요?
<laughs>
애정이 담긴 건 괜찮아.
사실 앉아있기 때문에 밑에는 중요하지 않아. 하의는 뭐 트레이닝복을 입거나 반바지 입거나 청바지 아무렇게나 입고 오시고.
아무렇게나요?
아니, 밑에는 안 보이니까.
아무렇게나라고 얘기하지
그러니까 상의를 사실 위에 뭐 티가 됐건 셔츠가 됐건 모자가 됐건 머리띠가 됐건 파란색이 들어가면 좋은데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 뭐냐면 여기 흰 티에다가 파란색으로 X를 그려보세요.
네. 네.
아, 진짜!
아, 최악이야.
왜?
왜요? X! 이 사람 X.
X 뭐야?
X 10이니까 예전에 그 현진이 형 옷 X.
텐이라서 그 로마 숫자로.
아니 로마가 아니고
형, 아, 이건 진짜 X.
그냥 이 사람 X.
형, 그냥 X. 이 중에서 빨리 고르자. 우리 얘기한 것 중에.
근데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냐면 희철 씨 찍혔어요 지금.
저는 아 근데 여러분,
근데 흰 티에 파란색 포인트가 제일 깔끔하지 않아?
근데 솔직히 여러분, 솔직히 한마디 해도 돼요? 어쨌거나 이혁재 말대로 할게. 예. 우리 콘서트도 우리 큐시트 있잖아요. 지가 투표하자고 해놓고 자기가 고른 노래 두 표밖에 없거든요.
투표한 대로 했어.
나머지 7표가 저쪽에 있는데 자기가 큐시트 하니까 에헴 그래도 내가 택한 곡을 해야지. 그래서 결국 맞잖아.
언제요?
맞잖아.
생각해보면
맞잖아. 너 맞잖아.
투표한 대로 했어.
자기야.
생각해보면 되게 지멋대로야.
너 부정부패가
되게 지멋대로야.
어?
아니 투표 선생님 했어.
아니 부정부패가 이런 데 있었어요?
투표 의미 없어.
너 내가
투표한 대로 했다고.
지금도.
콘서트 끝나고 개소리방 오픈해.
시작한 거 아니었나요? 오픈해, 오픈해.
콘서트 끝나고
형 어떻게 얘기 좀 해봐요.
오픈해.
정말 혁재가
아니 투표한 대로 했잖아.
몰랐어?
우리 정말 우리 멤버들 공평하게 투표를 하자 해놓고
아니 뭐야 이게? 아니 그거는 사연이 있어.
똥 싸지 마세요. 나머지 다 이쪽 노래 했어. 근데 자기랑
아니 사연이 있는 거고 다른 걸로 투표한 대로 했어요.
본인만 사연 있어. 다른 사람들도 사연 있어.
아니 그거는 얼마든지 설명해 줄 수 있어.
제가 봤는데 자기랑 신동만 이쪽 노래를 한 거야. 그래서 제가 보고 아 어차피 이혁재가 고른 노래 하겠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사연이 다 있어요, 아니.
어딨어 너 이거 개소리방 내가 열다. 어딨어 너 이제 너 죽었어 이제 봐봐야.
그러니까 지금 공개할 수는 없지만 나중에 썰 풀게요.
아니 근데 오늘 두 분 의상 냥냥냥아예요.
네. 예, 냥냥냥아 선배님들.
학교를 안 갔어?
네, 학교 안 간 지 20년
하!
죄송한데 여기 계신
넘었어요 지금.
학교를 못 갔어요.
뭐예요?
학교를 못 갔어요?
네, 나이가 너무 많아서 학교를 못 갔어요.
지금 못 가요.
만학도네요, 만학도.
그래서 뭐 해요? 드레스 코드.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인 의견을 통합해 보면 그냥 뭐 다른 거 만들거나 구하지 말고 여러분들 있는 옷 중에서 그냥 블루 포인트를 주시고, 네.
응. 응. 아, 형, 내 의견 한 번만 따라줘.
은혁이 형, 형 개인 콘서트에서는 어떻게
신동이 형 채팅이라도 해봐.
이 교복 했었어.
입으라 그랬어? 교복을 입으라 그랬다고?
너무 좋았어.
야야야야, 너 왜 이러니?
최악이네. 아.
그래서 혁재 누나랑 어머니가 그 교복 대여점 가서 옛날 교복을 빌려와서 입고 오셨어.
그 어른들은 어떻게?
여봐, 뭐, 야, 왜 투표가 둘째 날 점심 메뉴가 있냐?
여바 너무
야, 여기 투표해.
이거 한번 봐줘.
봐봐.
이거 한번 봐줘.
그래서 나 이렇게.
거봐, 또 자기 맘대로 할 거잖아. 야, 라방 왜 켰냐 너?
아니 근데 이거 우리 그때 회의했잖아, 그치?
이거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회의를 어디서 한 거야?
너도 있었어.
우리 다 같이.
내가 있었어?
너 있었잖아.
너 있었어.
저기 7층 몇 층이었지? 거기.
그러니까 우리가 뭐 몇 층에서 10 몇 층에서 했는데 베이스는
그 가영 누나 오고 했을 때.
아, 이걸로 가는 거야?
아니 이거잖아. 분명히 그거잖아.
이거야.
베이스는 포인트로.
어.
뭐 하는 거야 진짜.
뭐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야, 뭐야 이게?
아니 그냥 얘기 좀 해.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그걸 그렇게 하냐?
봐봐, 투표 봐봐, 투표 봐봐.
아, 이거는 사연이 있다니까?
야, 투표 봐봐. 이거 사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이거는 사연이 있어, 진짜로. 이거는 나도 설명할 수 있어.
이거. 그지? 이거 애들이 그런데 결국 너가 하고 싶은 거 하잖아.
근데 결국 두 개 다 하잖아.
아니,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진짜 이거는 뭐야?
아니야. 하고 싶어서야.
아니, 진짜 그게 이렇게 된다니까?
이거 투표. 의상도
근데 나 왜 투표 안 했어?
너 이래서 중간에서 내가 힘들게 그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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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끝났어 투표가.
연결
근데 no pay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의상 어떻게 할 거야?
No pay!
의상 이렇게 또 갈 거야? 그게 중요해?
<laughs> 이거 괜찮아.
아니 잠깐, 아니 난 그러면은 이거 라방 왜
이거 좋잖아.
저 기다리세요.
켜지? 아니 라방 왜 켜지? 난 진짜 나 궁금해서 그래.
아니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정할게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제일 기본적인 거 그냥. 아니 근데 은혁아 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는 합의 끝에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아니 저기요. 팬분들이 우리끼리 얘기하지 말고 같이 얘기하세요.
아, 예, 같이 얘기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포인트를 주면 얼룩덜룩해 보일 것 같으니까 관객 전원이 그냥 블루 위에를 입고 오면 그 공연장이 수족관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은 거야.
수족관이요?
바닷속 시원하게.
어장 관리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네.
예쁘잖아 그렇게 되면.
아, 예쁘죠?
어?
그렇게.
나 아이디어 하나 있다.
뭐.
층마다 다르게 하는 거야.
아니야.
아이, 진짜. 왜 이러세요?
아니야. 왜 이래.
야, 진짜 또 힘들게 간다.
왜 이래.
힘들게 가.
려가!
플로어석은 검정색.
려가! 려가! 예쁘다.
그래, 검정색하고.
야, 그럼 무지개로 하자. 빨주노초 파남보.
려우가 그 티 이쁘다.
무지갯빛.
이거 예성이 형이 준 거야.
우리는 합의 끝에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아니, 메모장을 우리한테 슬그머니 보여주는 게 너무 웃겨.
흰 티에
거기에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요?
아니,
아니야, 멤버들 우리 이렇게 해야 돼.
아, 야, 석재야.
어차피.
그렇게 할 거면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파란색 포인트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얘기 한 거야.
봐봐, 다시 써봐.
아니 근데 이게 이것만이잖아.
잠깐만, 봐봐.
이것만이잖아.
저거 봐봐, 봐봐.
그래서 뭔가 딱 이게 멋있을 것 같지 않아?
한
아니야.
근데 그러려면 사야 되잖아.
빠졌어.
돈을 써야 돼.
아니 근데 왜냐면 이게 이게
아니야, 이거.
아니, 팬분들 중에서 태경 같은 사람이 있으면,
야
제가 올려주고 있다가.
야, 갑자기 안 와.
그냥 은혁아 근데 이게
뭐 끝나고?
얘기해 그냥요.
콘서트.
야 이게 한 포인트만 좋은 거지 전체적인 공연의 색깔을 보려면 그게 있어야 되잖아.
그렇긴 한데 예쁠 것 같아서 뭔가 통일돼 있는 것 같아서.
자, 투표하자.
그러면 하얀색에
블루에 하얀색 포인트를.
하양의 블루 포인트.
야, 그럼 은혁, 아, 규현아.
네?
규현이랑 시원이랑 또 누구였었지?
나 힘들어. 연습 못할 것 같아.
동우 형.
동우였었나?
뭐가?
블루에 포인트를 주자가, 블루 베이스에 뭐 포인트를 주자.
아니야, 하얀색에 블루를 해야지.
그러니까 그걸 투표하자고.
그치, 그게 예쁘겠지.
그러니까 화이트에 블루 포인트를 준 거지.
그냥 블루로 할 건지.
그거 추면 안 돼, 추면 안 돼.
뭐야?
안 돼, 추면 안 돼.
뭐야, 갑자기.
멈춰,
아, 그냥 옛날 춤도 추고 싶었어.
아니, 우리 그러면 이번에 그 굿즈 그 맨 마지막 뭐 티셔츠 있지?
연습하자, 이제.
어.
그건 무슨 색깔이야?
그 색깔 아직 몰라.
아, 몰라?
하얀색 아닐까요?
갑자기 급발진.
아니, 하얀색 아닌 적 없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드레스 코드를 정해주면 대부분 다 그렇게 입고 와.
그냥 무조건 아마 흰티 검은티 나올걸?
입고 와.
어.
아, 근데 이게 만약에 그분
안 입고 온 사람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있어.
너무 어려우면.
그렇다고 뭐 뭐라고 할 수는 없지. 그냥 다 같이 그래도 조금 맞추면 좋지 않을까.
왜?
왜냐하면 나는 이걸 드레스 코드를 정확하게 입고 온 사람들을 마지막에 하이터치로 끝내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너무 많고.
잠깐만.
그래서 그런 거네 이제 멘트 할 때 이제 그 이제 좀 확인, 좀 이렇게 체크, 점검 같은 거 하지.
여기 하려고 하네.
예전에 우리 그거 기억나지?
아, 미친놈아.
우리 콘서트 하면 항상 우리 파란 색깔 나타낸다고 그래서 온몸에다 파란색 분장하고.
아,
그래, 그런 분들도 계셔.
근데 그분이 공연이 끝나고 나잖아. 여기가 막 갈라져, 지워져.
그러니까.
하늘색 돼 있더라고.
그래, 투표해? 뭘로 해?
아, 이동해.
자, 그러면은 여러분 저희는 합의 끝에
아니, 합의 안 됐어, 아직. 아직 합의 안 됐어.
야, 이것 봐.
야, 독재잖아 이거는. 부정부패가 멀리 있는 게 아니었어.
근데 생각해봐, 화이트에 블루 포인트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아, 좋아, 좋아, 그건 좋아.
다 같이? 그치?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근데 봐봐, 화이트에 블루 포인트면 여기에다 뭘 붙여야 되는 거 아니면 뭐 모자를 써야 되는 거야?
상관없지.
상관없어?
모자도 되고 뭐 스카프도 되고 안경도 되고 뭐 리본도 되고.
근데 화이트 포인트면
근데 약간 화이트 블루면은 약간 마린룩 아니에요?
화이트에 블루 포인트.
어떻게 보면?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될 수도, 그렇게 입어도 되지.
네네.
그리스 약간 그런
네.
아니 클럽 H.O.T 아니야, 화이트면?
느낌.
아니지, 아니지. 그 블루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산토리니 느낌인가?
아, 야, 니,
산토리니네. 아, 그리스!
그리스
그치?
아,
예.
괜찮지, 괜찮지?
그리스.
형.
그리스 마린룩 좋아요.
아, 니 친구 좀 어떻게 해봐. 자꾸 이런 거 올리잖아.
아, 형 그러면 얼굴
아, 저 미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메이크업도 가능해요?
아이, 그거 하지 마.
뭔데, 뭔데?
아니 해.
얼굴을 다 하얗게 해서
아니
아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입술을 파랗게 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욕을 많이 먹어.
아, 그럼 주온이야, 주온.
아니, 잠깐만. 안 되는 건 없고 본인이 원하면 하면 되죠.
아, 나 하지 마.
아, 그러니까 그건 자기가 원하면.
그런 거.
왜냐면 은혁이네 누나가 했었어요.
근데 왜냐면 이렇게 원하면 팬들이 아, 려욱 오빠가 그거 원하니까 나도 힘들지만 그거 하고 가야지.
맞아. 파란 입술. 아, 려욱 오빠가 봐주겠지라는 생각.
근데 얼굴이 하얘야 돼.
근데 만약에 려욱이가 원했는데 아무도 안 하고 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럼 뭐
근데 진짜 이거 드레스 코드는 쉬워야 돼.
그래, 힘들게 하지
우리
그래.
마요.
예전에 LSS 할 때 이거 음식 먹는 게 포인트였거든?
어. 응.
그 드레스 코드 앞치마.
음식을 먹는 거라고?
음식을 어떻게 먹어?
치마?
앞치마라고 해서 그 라면집에서 주는
아,
어.
일회용 있지.
어.
그거라도 하고 오라고 했었어.
그래서 했어?
그거 하고 오더라고.
그래.
그래서 끝나더니 구겨서 버리고 가더라고.
근데 나는 사실 그런 거 재미는 있어서 난 좋은데 이게 모두가 원하는 게 너무 힘든 거 하지
그렇지.
아, 그지.
말자니까.
그래, 그러면 흰 티에 <laughs>
아, 저기.
이거 어때요?
흰 티 청바지.
아니, 얼굴에 그냥 파란색으로 하트 하나 하는 거 어때?
아, 그런 것도 좋아.
그래.
아까 그 려욱이가 얘기했을 때 반대하지 않았어요?
립스틱으로 큰 거 말고.
야, 그럼 반대로 블루에 화이트 포인트를 주는 건 어때?
아, 화이트에 블루 포인트.
그리고
아니,
아, 그래?
요즘에 그거 알아?
그게 아니라, 야, 뭔가
아! 요즘에 그거 알아? 얼굴에 패치 붙이는 거 있잖아.
다 정해진 거야?
페이스 페인팅?
여드름 패치. 여드름 패치 같은 거 붙이는 게 있는데 그게 요즘에 하트, 별 이렇게 되게 이쁘게 나와.
여드름 패치를 붙여보라고?
아, 여드름 패치.
아,
아, 그러니까 피부에 좋아.
여드름 패치가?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라는 거야.
아, 파란색
스티커 붙이면 피부 안 좋잖아.
맞아. 그러니까 그것도 좋고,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그걸 다 포함하는 거지.
얘기하는 거잖아.
뭐든.
그래, 포괄해야 돼.
형 그러면
통일권을 주자.
그러니까 다 포함하는 거지.
여드름 패치로 PPL을 받자.
어?
PPL을 받자.
아, 나 오늘 연습 안 해.
아니, 그럼 이렇게 하자.
야, 영구야, 나 오늘 연습 안 해.
은혁이 말처럼 화이트 티라든지 셔츠가 집에 가장 많으니까 그걸 베이스로
<laughs> 이동해가 올렸어.
흰 옷에
하고, 모자, 선글라스, 메이크업 이런 걸로 스카든 그걸로 블루로 주고, 뭐 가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그 응원봉이 있으니까 그게 블루를 나타낼 거야.
스티커든 뭐든. 그렇지. 맞아요. 좋아요. 맞아요.
그렇게 가자.
아, 이거 내가 처음에 얘기한 거잖아요.
오케이. 맞아요.
돌고 돌아서 다시 한 거잖아.
<laughs> 희성아, 됐어.
네.
우리는 합의 끝에
이제 좀 짜증나는데.
자, 멤버들, 팬분들이 우리끼리 얘기하자면 같이 놀아달래요.
결정했습니다. 하얀 옷에 블루 포인트.
네.
됐어.
예, 그 블루 포인트는 여러분 상상하시는 마음대로 뭐 스티커든 모자든
응.
다.
뭐 마리톡이든 염색이든 다
염색이든
한꺼번에 다 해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예, 다 상관없습니다.
블루 렌즈든 네, 다 좋아요.
뭐야, 왜 안 쳐?
근데 과하게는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로.
그렇게. 맞아, 과하게 하지 마세요.
여기 어떤 팬분이 얼굴에 이것들이 참 지들만 생각해 발상들이 참 이렇게 오는.
그래요. 힘든 걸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예.
하얀 옷.
이번에는 좀 예쁘게. 예.
근데 지금 반응 좋아. 화이트에 블루 포인트 좋대요.
괜찮아요?
여러분들은 뭘 해도 이뻐요.
괜찮죠? 네. 제가 이번에 이상한 거 안 했습니다, 여러분.
됐어, 됐어. 자, 저희 이제 연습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자, 이제 가요.
오케이. 네.
형, 그건 어때? 파란 머리띠.
아, 좀 그만 좀 하라고.
아이, 그것도 괜찮아.
파란 머리띠도 다 포함하는 거라고.
괜찮아.
아, 근데 지금 려욱이가 얘기하는
그러니까 내 말은, 아니, 내 말은,
아이템을 드리는 거야.
게 아이돌 두고 있어.
파란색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 아이템들을 아무거나 상관없이 다 괜찮다고.
다 좋아.
그거 옛날에 이승현 누나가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너무 옛날이야.
저기 죄송한데
그러니까 그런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다
그러면 아바타
그거 뭔지 알아.
뭔지 알지?
분은
그냥 오셔도 되겠네요.
이렇게 철사로 하는 거.
그렇죠.
아바타.
오케이, 자 이제 연습할게요 여러분.
뭐 팔에다가 감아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 이동해 때문에 연습 안 해 오늘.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아, 철사 머리띠 괜찮다.
네, 자, 여러분들 주변에 흰님 삐졌네. 삐졌어요?
아, 이동해 인스타 올린 거 봐봐, 인스스.
아, 인스타 뭐 올렸어요?
아, 그지 같은 거 진짜.
자 여러분, 여러분도 빨리 일요일이니까 빨리 친구들 만나러 나가 이제. 안녕.
오늘은 여러분 슈퍼쇼 7이 그
혼자만 말하다가
맞아, 맞아.
오후 8시에 하니까
나 없었을 때지, 규현이랑.
나도 없네.
드디어 나 나온다.
없네.
왜?
네.
세븐이야, 세븐S야?
7.
아, 그럼 예성이가 5, 6가 없었던 거야?
아, 세븐이야?
6만 없었죠. 5로 서울만 했고.
6 앵콜 때 왔지 형이.
아,
거의 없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아니,
거의 없던 거 아니야?
그치. 형 어디서 그러니까.
세븐S를 틀어주면 안 되나?
그게 DVD가 있나?
그것도 내일 틀지 않아?
몰라. 그 DVD가 있나 그게?
없을걸?
S는 안 찍었을 거야 아마.
아니 그거야. 우리 그 라이브 방송 다 나갔던 걸로.
아, 그거
내가 좋아하는
이제부터 앞으로는 계속 그렇게 나가.
7S가 그게 있나? 모르겠네.
보니까 추억 돋더라, 좋더라. 여러분들 추억 돋죠? 많이 봐주시고.
네.
저희 공연 준비할 거니까, 예, 여러분들 저희 공연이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저희 준비가 하나도 안 됐습니다.
와, 미쳤다.
아, 뭔 말 하시는 거예요?
저기 유언비어 좀 그만요.
뭐라고 했어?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번 슈퍼쇼 10 정말 레전드 공연으로 여러분께
네.
진짜, 진짜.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매번 슈퍼쇼 소개할 때마다 이번이 레전드다.
이번이야. 이번이 진짜예요.
매번 갱신하는 거죠.
이번에 정말 우리가 진짜 남자로 돌아왔어요.
이번엔 진짜 남자로 돌아왔고 레전드니까 <laughs> 기대하세요.
이번에 진짜 아저씨로 돌아온 거 아니에요?
자, 우리는 슈퍼주니 어예요.
아저씨로. 여러분 안녕. 주변에 많이 퍼뜨려주세요.
연습해야 돼.
진짜 연습해야 돼 우리.
우리 하트 한번 해주면 안 돼?
하나, 둘, 셋.
아니 이게 이 크게.
아, 크게.